이곳이 네가 원하는 곳이냐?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곳도 네가 원하는 곳이냐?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묻겠다. 이곳도 내가 원하는 곳이냐?
네, 확실히 원합니다. 도대체 제가 원하는 곳이 어디냐고요? 바로 이곳이 어딘지 궁금하시다고요? 묻지도 따지지 않아도 제가 원하는 곳이 확실합니다. 왜냐고요? 여기는 국내 최초로 청년들이 직접 청년기업을 육성하는 곳이니까요. 진짜 창업을 꿈꾸고 성공을 목표로 달려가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세요. 지금 바로. 오늘 꼬물락 남동 이야기는 꿈꾸는 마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꼬물락 남동 이야기의 주현정입니다. 여러분, 스타트업 하면은 스타트업. 청년들의 시작과 성장을 뜻하는 말이죠. 특히나 청년 창업을 얘기할 때 꼭 등장하게 되는 말인데요. 2019년 통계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창업 전체 연령 중에서 30대 미만이 11.2%, 그리고 30대가 22.7%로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창업 비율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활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또 아직까지도 창업하면 뭔가 어려운 도전 과제로 느껴지기도 하죠. 가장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이 도대체 무엇인지 궁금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2018년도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ICT 중소기업 실태조사에 따르면 ICT 약자가 뭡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쑥 들어오네요.
대표님 아까 소개하실 때 ICT라고 얘기해 주셔서 저 사실 ICT 뭔지 몰라가지고.
저도 잘 모르는데.
아, 그래요? 네, 그럼 같이 모르는 걸로.
네.
ICT 중소기업 실태 조사에 따르면요, 조사 대상자의 49.1%가 창업자금 확보의 어려움이 가장 어려움이다라고 창업장애 요인 1순위로 한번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업 관련 지식 능력, 경험 부족이 45.5%고 창업 아이디어 및 아이템의 부재가 39.7%, 그리고 창업 실패와 재기에 대한 두려움이 28.5%. 이렇게 창업을 하실 때 가장 어려움으로 느꼈던 점이 어떤 게 있었을지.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시키기 위해 창업을 시작할 때 직면하는 수많은 어려움들 중에 가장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바로 자금 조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초기 자본이 한 총 어느 정도 들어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 한 네 자리 쓰는데 아, 네, 맞습니다.
아, 비밀인가요? 4,000원?
4천 원 정도, 네네.
4,000원? 그래요? 아, 저 단위가 1,000원 단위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네, 한 6천 원, 7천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되시는 것 같아요.
배라고 말씀해 주시면 조금 부끄럽긴 한데요.
네.
그래도 그것도 네 자리 단위까지는 나옵니다.
네 배요?
아, 아니요. 자릿수로 되지 않아요.
사실 정말 알려주시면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궁금해서.
아, 부끄러워서 못 씁니다.
뭐 부끄러워요. 또 이 지금 두 분이 말씀하신 거 말고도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다양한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저희 청년 창업 지원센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지원들도 많이 들어가고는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제 자금 조달의 부분에서 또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사무실의 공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저 집에서 할 수도 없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월세나 이런 부분은 좀 감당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입주기업분들을 대상으로 24시간 2년간 무상 이제 사무실을 대여해드릴 공간을 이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창업가 분들이 이제 필수적으로 가지고 가야 할 그런 역량 강화를 위해서 여러 교육들도 많이 지원을 하고 있어요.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남동 청년 창업지원센터에서도 다양한 청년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청년 창업지원센터의 다양한 프로그램은 청년 창업인들이 안정적이고 개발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마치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에게는 오아시스와 같죠. 2021년 현재 남동 청년 창업지원센터는요, 2년 만에 121명의 일자리 창출과 약 45억 원의 매출 실적을 달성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저희가 올해 9월에 이제 1인 창업가들을 위한 남동구 만보 창업지원센터가 개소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도시 재생과 사회적 경제, 문화예술 분야를 중심으로 남동구 청년 창업가를 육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스타트업에 도전하고자 하는 청년들, 그리고 꿈을 가지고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좀 더 나은 제도적 지원이 뒷받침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의 성장과 꿈의 대명사 스타트업! 앞으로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청년 CEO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청년들이여, 열창하라!